헉! 나 이제 신세대 됐네. 승아로운의 힘입니다. <laughs> 막 이래.
어.
와우! 강력이 폭발해.
2번.
2번. 2024년. 그럼 이렇게 하자. 첫 번째 그 무드를 조금 오빠 말한 대로 저기 빈티지에서 찍고요. 오늘은 릴스를 찍으러 왔어요. 요즘 릴스를 좀 열심히 찍고 있는데 반응이 좋더라고요. 제가 출산하고 패션을 좀 많이 안 했잖아요. 일상도 좀 많이 못 담고 그래서 좀 작정하고 꾸미고 연말 느낌으로 릴스를 찍으려고 왔고 처음엔 진짜 어려웠어요. 이게 짧은 시간 안에 8초에서 한 10초 안에 모든 게 나와야 되니까 우리 승늉이 분들도 분명 릴스를 찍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릴스 도전기? 근데 막 이럴 수도 있어. 아, 저렇게 찍는다고? 이럴 수도 있어.
아, 피드백 많이 남겨주시면 좋죠.
진짜로. 피드백 많이 남겨주시면. 근데 막 요즘에 이런 거 있더라고. 막 이렇게 뛰어가가지고 이렇게 나가면은 막 일본 막 가 있고 미국.
그거 엄청 옛날이란 말이에요.
아, 요즘 안 해요? 저 요즘에 보고 있는데?
하긴, 그저 한 1년 반 전부터 한창
릴스 후발주자라 그래.
아, 저희 릴스 후발주자. <laughs> 그럼 이거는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밖에 보고 있으면 남자가 이렇게 납치하는 것처럼 계속 안고 가죠.
해보는 걸로. 그건 요즘이에요.
아, 그거 봤어, 나도.
그거 혹시 무열님과 함께 도전?
어디서요?
<laughs> 집에서.
집에서
계속 집이야. 납치했는데 계속 집이야. 어. 못 벗어.
장소가 안 봐.
또 계속 집이야. 릴스 후발 주자로서 선발 주자가 될 수 있게 좀 새로운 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 키티는 너무 귀여운데?
이거 진짜 귀여워요.
얼굴, 이거 내가 신고 싶을 것 같은데? 편지도 썼어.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어라.
젬마야 보고 있지?
좀 귀엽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거 성인용은 없던가요? 젬마야! 이건 엄마가 신고 싶구나. 바닥도 귀여워. 이렇게. 남자는 키티지.
남잔 키티죠.
아, 남자는 키티지. 고마워요. 오빠가 진짜 좋아하겠다. 자랑해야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거 다시 놔둬? 그냥 들고 나가는 오래 걸릴 것 같아.
들고 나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Take one.
<laughs> 전 한 방에 가죠.
좋아요.
신기하게 나오겠다. 귀엽죠? 요즘 제가 꽂혀있는 약간 벌룬 느낌의 스커트.
맞아.
그 스커트 무늬 많던데?
모노아에서 그 산.
맞아. 가도 돼요?
되게 예쁘죠?
다음 착장.
하지만 닿을 수 없어요.
<laughs> 왜죠?
정전기 폭발해요. <laughs> 지금 혼자 걸어오는데도 바스락 바스락.
숲속 다니면 곰인 줄 알겠어.
아, 뒷모습으로 했어. <laughs> 이거 기억나요? 얼마나 예뻐요.
많이 신었어요, 근데?
두 번 신었어요.
더 많이 신어야 돼요.
밖에 나올 일 없어요.
마지막 착장.
네.
어때요, 릴스 도전기?
좀 힘드네요. 되게 짧은데 오래 걸려.
옷을 갈아입어야 돼가지고. 이게 근데 한 8, 9초로 끝난다는 거.
그러니까요. 비하인드를 꼭 담아야 된다고. 현실판? 짐이 많다. 제 신발도 있고. 아름답지 않죠? 저희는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촬영 후엔 밥이죠. 네, 배가 너무 고파요.
릴스 끝.
릴스 끝. <laughs> 10초짜리인데 지금 1시간 찍었어. 1시간 반.
한 시간 넘었지.
Oh my god.
너무 힘들다. 이렇게 힘들어요, 여러분. 찍지 마세요.
난 상관없는데. 뒤통수만.
나는
나는
나 맨날 밤비랑 졸리랑.
자, 메리 크리스마스. 우선 내가 선물을 준비했어, 가족별로.
몇 분 남았어?
어, 뭔 갑자기?
이건 뭐야?
뭐야?
오.
어, 이거 양양이네.
이거 그 파우치에 있는 거랑 같은 이미지인가?
진짜 밤비야?
아, 우선 아이디도 작은 사이즈 하나 줄까?
응.
내 말도 아니고.
여기서 이제 하나 뽑으면 돼.
자.
8번. 와우!
뭘까? 너무 기대된다. 궁금하다.
리얼한 표정.
오! 아인이가 좋아하는 거네.
맛있겠다.
아.
2번.
2번.
처음 보는 라면에.
맞습니다. 이 살림의 보탬이 되는.
아인이 잘 뽑았다.
우와, 뭐야, 완전 아인이 거네. 이야.
선명해.
떨리는데?
지금 두 개 남은 거 아니야? 우리가 뽑을 수 있는 건 3번과 4번. 1번.
1번.
나 떨려.
사실 우리가 이제 약간 오빠가 약간 아인이가 뽑을 수도 있다는 가정하에.
하필이면 승아라니.
뭐지? 뭐지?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니, 그거 근데 진짜 귀여워.
장난감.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필요한 거예요.
오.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네, 뭔가 이제 친구들이 다 갔어요. 네, 오늘은 밤비의 생일이었고 저희가 매년 밤비 생일 때문에 모이는데 잠시만요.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요. 네, 매년 밤비의 생일 때문에 모이는데 올해는 조금 평소보다 소소하게 모였고 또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매년 하는 루틴이라 오늘 아침에는 밤비가 너무 좋아하는 눈이 많이 내려서 25일날 뭔가 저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밤비가 하늘에서 눈을 뿌렸나? 이런 생각도 했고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침에. 그리고 또 밤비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귀여운 티를 만들어서 나 찍고 있는데? <laughs> 다 같이 밤비 제가 좀 표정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네, 한번 밤비가 있는 것처럼 시간을 보내봤습니다. 아직 좀 실감이 안 나는 것 같기도 해요. 또 오늘 아침에 눈 오는 거 보니까 또 되게 행복하게 잘 있을 것 같아서 좋게 생각하려고요. 밤비야, 메리 크리스마스. 생일 축하해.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도 2023년 이제 <laughs> 이 멘트를 했어요. 제가 멘트를 미리 해놨고 그게 뒤에 붙어야 되니까 말하지 않겠어요. 왕눈꼬 왕눈꼬 엄마 비밀로 해줄게. 엄청 예뻐졌죠? 어머! <laughs> 귀는 왜 내려?
뭐 하시는? 엄마 팔이 이렇게 안 꺾여. 또 정리지요. 밤비 옷이랑 좀 섞여 있어서 밤비 거만 한쪽으로 제가 다른 데는 다 했는데 여기는 못 해가지고 여기에 밤비 게 많아가지고 제가 어제 정리를 하는데 밤비 털이 붙어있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돌돌이를 하거든요. 근데 안 했어요. <laughs> 아까워가지고.
맞지.
아, 이런 게 밤비 거거든요. 전 틴틴이 물려주면 되겠다.
소문 듣고 오신 분.
왔어? 이거는 틴틴이 맞긴 한데.
나까.
이쪽에 하고.
진짜 많다.
많죠? 요것도 밤비 거예요.
그거 입었던 거 기억나요?
진짜 크다. 이거 양양.
진짜 크다.
응. 이게 무니 쿤드. 근데 여기 게 사이즈가 크고 해가지고 몇 년 전부터 많이 입혔어요. 이것도 밤비 진짜 오래 입었던 거. 이건 오래오래닷컴이라는 데서 산 건데 진짜 엄청 오래 잘 입히는 것 같아. 따뜻하고. 이건 부모자.
네? 너무 귀여운데.
추울 때. 아, 이거예요.
아, 세트였군.
부랑 커플. 이거 입으면 진짜 귀여워. 에휴. 사람들이 보기에는 내가 엄청 담담해 보이겠지?
응. 그럴 것 같아요. 다 뒤에서 맨날 <laughs> 눈물 흘리고.
아직은 주체가 안 돼서 사실 잘 말을 못해요. 그냥 자리를 피하거나. 이게 사실 제일 소중해요. 가기 전까지 했던 하네스랑 이제 마지막에 잘 못 걸어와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네 다리를 받쳐주는 걸 했었는데 그 하네스들이에요.
아,
밤비가 진짜 오래 했던 하네스. 이거 진짜 오래.
진짜 많이 봤다.
응. 그래서 뭔가 밤비 냄새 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지퍼백에.
네, 지퍼백에 냄새 안 날아가게 하려고. 이거는 밤비 털이에요. 제가 이제 반려견 무지개다리 건넌 친구들한테 제일 많이 들은 게 냄새가 제일 많이 그립대요. 만지는 거랑.
음,
혹시나 미용을 하면 털을 다 주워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다 주워왔어요.
진짜 소중하다.
네, 그래가지고 오자마자 방부제 다 넣어놓고 이제 저희 이제 보물 1, 2호 <laughs> 이렇게 하고 있어요.
맞아.
그래서 이제 이게 밤비함. 사실 이제 이렇게 하는 것도 조금 힘들었는데 그게 이제 제일 힘든 것 같아. 이렇게 문득 뭘 열었는데
근데 딱 뭐가 나올 때 밤늦게.
거기에 뭐 밤비 장난감이나 밤비가 신던 거, 입던 거 이런 게 이렇게 한 개씩 나올 때 있잖아요.
음, 음,
그럼 약간 철렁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밤비가 가고 나서 그 다음날에 한 일은 아, 갑자기 또
<laughs>
오빠가 저한테 나가 있으라 그랬어요. 밖에 나가서 커피 한 잔 하고 오라고.
음,
이렇게 눈을 뜨면 밤비가 이제 안방 침대가 있고 오른쪽이 밤비 베드였거든요. 왜냐면 제가 계속 자면서 체크를 해야 돼가지고.
음,
근데 그 앞이 다 밤비의 응급 약들이었거든요.
아,
진짜 이만큼. 근데 밤비가 가고 나서 눈을 떴는데 그걸 보는데 정말 너무 슬프고 꼴 보기 싫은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엉엉 우니까 이제 오빠가 저한테 나가 있으라고. 진짜 밤비 약이 이만큼 나왔거든요.
음, 음.
그걸 다 버렸어요.
오랫동안 아파가지고.
네, 너무 오래 아파가지고. 그래서 요렇게 모아서 그냥 이건 밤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여기까지 이제 좀 마음이 된 거죠.
음,
사실 그 인형 받았을 때도 물론 저희 애랑 다르죠.
음,
완전 똑같을 수 없으니까. 근데 되게 많이 위로가 돼요. 밤비가 눈 오면 제일 많이 이제 생각나는데 그럼 눈을 보여줘야지 하고 이제 창가에 두고 하니까 보는데 좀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는 느낌?
좋아요.
하지만 너무 이입은 안 하려고요. 그러면 또 너무 슬플 것 같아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저 영상을 많이 봤거든요.
저 봤어요.
그러니까 그 말이 있었거든.
눈물 버튼이잖아요.
자기 강아지를 원래 앉는 자세로 이렇게 앉는데요.
음, 음.
습관적으로. 근데 저는 이제 한참 작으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laughs> 잡고 있더라고요.
워낙 컸으니까.
<laughs> 밤비가 이만했는데 이만하니까 그게 조금 웃겼어요. 우리 아이가 또 말이 많네요. 오늘의 외출 룩입니다. 집에 있을 때랑 조금 뭔가 괜찮아 보이죠? 가려서 그래요. <laughs> 아까 입던 바지. <laughs>
<laughs> 감춰져서 안 보이셨죠?
네, 신발만 이렇게 또 신으면 다른 느낌이라고요. 귀엽죠, 신발?
신발 너무 귀엽다.
아주 아주 귀여워요. 입은 닫도록 할게요. 너무 추우니까요.
저 귀여운 키링 단 거 보여줘야죠. MZ 키링.
근데 이거 선물 받았는데 엄청 유명한 친구라면서요? 모나미?
모나미?
아닌가?
뭐.
모남희일걸?
모나미다.
남희.
모남희.
맞아요, 맞아요. 헉! 나 이제 신세대 됐네. 승아로운의 힘입니다. <laughs> 막 이래. 그만할게요. 커피숍에 왔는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요. 계속 기다리다가 집에 갈 것 같아요. 육아하러 가야 되거든요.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지금 한 20분은 쓴 것 같아요. 승아로운 멘트는 여기서 딸까 봐요. <laughs>
갑자기 끝나버릴 수도 있어요, 이 영상.
아, 이러고 끝? 2024년에 봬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맛있겠다. 클로팝. 이것도 맛있겠는데? 맛있네요. 엄마 요즘 이유식 식재료인데 여기 나오네요.
엄마들에게 주어진 시간이란 이제 집에 가야 돼요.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 2023년도 사실 너무 다사다난했죠? 저도 사실 제 인생에 말도 안 되는 모든 일들이 일어난 것 같은데, 물론 행복한 일들이긴 한데 뭐 힘들기도 했었고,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도 또 요즘 경기도 안 좋고 되게 힘든 시간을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또 그 힘듦이 우리를 또 강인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내년에 더 행복하게 보내고, 그리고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일을 겪으니까 더 단단해지는 것 같고, 또 특히 제가 젬마의 엄마가 되니까 무서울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좀 더 많이 내려놓게 되고, 그리고 제가 진짜 많이 느낀 건데 자기 자신이 소중해야지, 물론 다른 것들이 너무 많지만 다른 무언가도 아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우리 엄마들 정말 대단하다고 전 생각이 드는데, 그런 멘트 있잖아요. 엄마는 막 위대하다. 근데 그걸 사실 처음에는 잘 몰랐어요. 그 공감은 되는데 그런가? 뭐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는데, 제가 엄마가 돼보니까 진짜 위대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수록 정말 하루에 10분, 20분, 30분이라도 개인의 잠깐 뭐 친구와 수다도 좋고 아니면 집 앞 산책도 좋고 개인의 시간들을 꼭꼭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이 더 잘하고 계시겠지만 올 한 해도 수고했어요. 우리 승늉이들. 우리 내년에도 같이 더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재밌게 보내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